두 사왕을 동시에 상대한 밀짚모자의 연합 세력이 루피를 비롯하여 핵심 전력 모두 전투 불능이 되어버린 상황. 아군의 회복을 위해 시간을 벌기로 결심한 상디마저 사왕의 양팔 모두를 상대하는 것은
覚悟しろ、黒し。
불가능했죠. 그렇게 와노국의 자유와 함께 신시대의 여명 또한 빛을 보지 못할 위기에서
アンドン
手貸すよい。ダチが命張って守ろうとした故郷だ。
藤あざみ
오뎅의 옛 동료이자 친구였던 구 흰수염 해적단의 1번대 대장 마르코가 오니가시마 전투에 참여합니다.
足のつぶせ。
マルコ。
お前らは今新時代を相手にしてんだよい。
新時代も何もかも百獣海賊団のものなんだよ。
俺たちは自由なんだよい。さすがに10億超え2人引き止め続けるのはきついな。
まだ生きてやがったのか。さっさと捕まれ白ひげ海賊団。
그리고 마르코는
降参。
앞으로 다가올 신시대를 마땅히 누릴 수 있어야 할
もう気が済んだ。俺はここまでだ。
ぶち殺されてえのか。
미래의 주역들에게 다시금 바통을 전달합니다.
花形登場だよい。
ディアブル。